와, 실시간 방송 천백 명 보는 게 이게 지금 와, 미쳐버리네. 야, 그래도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열심히 게임하네.
뭐 어디서 천 명이 보고 있는 거죠? 유튜브에서요?
어, 유튜브 실시간 방송 지금 거기.
유튜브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헉! 행님스나 지금 라이브 방송을 지금 천백육 명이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아, 아, 쟤를 잡았어야 되는데.
와, 대박.
와, 이게 지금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죠?
S 동생아, 이게 무슨, 이게, 이게 무슨 일이고. 천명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왜, 왜 천명씩 보냐.
어?
아이고, 천백칠십사 명. 이게 무슨 일이고.
누가 보라고 얘기했나?
어?
누가 보라고 얘기를
뭐, 몰라. 와, 너무너무 기쁘다. 차오차오님, 감사합니다.
선전을 해줬나?
와, 우후.
누가?
대박났어, 우리. 어?
와, 떡상했어, 떡상!
우리 이제 떡상해버렸어. 이제 큰일 났어, 이거.
떡상!
어떡할 거야, 이거.
떡상, 떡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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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개구, 개구.
떡상인가요?
베란다.
똥참새 플레이 구경하러 왔나 저거.
하, 그러게 말이다.
아, 정말.
천삼백 명으로 늘었다.
헉!
큰일 났다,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아니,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렉인가?
헉!
진짜?
뭐지?
아닐 거야. 거짓말일 거야.
야, 뭐죠? 뭐죠?
그래, 천천히 해. 나이스! <laughs> 토큐!